안녕하세요. 육아수석입니다. 한 달하고도 한 2주 만에 탐석여행을 왔습니다. 이곳은 낙동강 상류 명호면에 왔습니다. 왔더니 물이 많이 늘었네요. 오래간만에 왔더니 이끼는 좀 자욱한 것 같습니다. 이곳에 비가 좀 많이 온 듯 합니다. 그 사이에. 오늘 아침 원주를 한 5시쯤 출발하려고 나오자마자 폭우가, 장맛비와 같은 폭우가 많이 내렸어요. 또 그래서 또 갈까 말까 망설이다가 이 목적지의 날씨를 찾아보니 맑아서 그래서 출발을 했습니다. 폭우를 뚫고 오래간만에 또 온 만큼 열심히 찾아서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께 보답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. 부족하더라도 넓은 아량으로 봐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오래간만에 와서 돌을 잊어버렸을까 했는데 한 점이 보이네요. 색깔이 좀 묘한 건데 호피인지 한번 확인 좀 하겠습니다. 물가에 가서 한번 씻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독특한 색인데 아주 모양이 아주 또 예쁘네요. <laughs> 무게라든가 수마라든가 호피는 맞는 것 같습니다. 뭐 이렇게 놔야 될까요? 아주 특이한 호피입니다. 모양이 아주 특이합니다.
이렇게 커 보이진 않는데 한 20 정도 돼 보이죠? 이렇게 봤을 때 고가, 이렇게 놨을 때 요게 이쁘겠네요. 그죠? 어떤 모양이 <laughs> 될까요? 좌측엔 봉우리, 앞에는 산이, 정상에는 평원이 깃든, 아유, 감사합니다. 모양이 특이하지고 예쁩니다. 취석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<laughs> 한번 돌 위에 한번 올려서 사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영상. 잠시만요. 어디 평범한 데가 있을까? 여기가 좋겠네요. 뒷모습은 뭐 색도 참 특이합니다. 그죠? 거칠어 보입니다만 실제로는 아주 곱습니다. 수마가. 요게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. 아유, 만족합니다. 고맙습니다.